안녕하세요. 오늘은 미국 운전 tutorial 첫 번째 편, 미국에서 차에 기름 넣기입니다. 뭐든지 처음이 어렵잖아요. 미국에서는 처음 기름 넣는 것도 너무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처음 미국에 가서 렌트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. 예전엔 안 그랬는데 미국도 요즘엔 셀프 주유소가 많아져서 직접 해야 되거든요.
기다리래.
Yes. Please 브이아이피 카드?
없어, 없어. Would you like to buy a car wash? 아니요. 어렵구만.
셀프 주유다 보니 이게 자기 카드인지 확인하기 위해서 카드 영수증이 날아가는 집에 우편 번호를 넣어야 합니다.
아이고, 기름 넣기 어려워. 어쨌든 제일 싼 거 넣으면 되는 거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고 있습니다. 얼마나 들어가려나?
또 미국은 거의 대부분 가솔린만 있습니다. 디젤 차라면 주유소를 엄청 열심히 찾아야 하고요. 주유는 가장 싼 걸로 넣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해외 카드의 경우에는 승인 거부가 뜰 수도 있다고 하니까 셀프 주유소 말고 직원이 있는 주유소로 가시길 바라요.